아마릴리스와 산책하기 편. 우와, 대단해.
옳지, 옳지.
정말 귀여워.
착하구나. 정말 잘했어.
나도 강아지가 있었으면. 엄마.
안 돼.
아이, 난 아직 아무 말도 안 했는데.
그 정도는 안 들어도 뻔하지 뭐. 강아지를 키우게 해달라고 조를 거잖아.
딩동댕, 정답입니다. 역시 엄마 내 맘을 잘 아신다니까. 아이, 부탁이에요. 제발 강아지를 키우게 해주세요. 네네, 엄마. 그럼 공부도 열심히 할게요.
절대 안 돼.
아이,
너한테는 무리라고. 강아지를 돌보는 건 절대 쉬운 일이 아니야.
그러지 않아요. 강아지만 사주시면 제가 다 돌볼게요. 네, 엄마, 제발이요.
안 돼.
아이, 그렇게 된 거야. <laughs> 정말 이상하지, 그거. <laughs>
아?
<laughs>
뽀삐야, 가자. <laughs> 그래, 그래.
아, 정말 귀엽지 않니?
그러게 말이야.
<laughs> 나도 키우고 싶은데.
어? 미우잖아.
어? 왜 저렇게 기운이 없을까?
그래 보이지?
아, 미호야, 무슨 일이야?
마루코랑 타마구나.
왜 그래? 어쩐지 영 기운이 없어 보이는데.
사실은 내일부터 가족여행을 갈 계획이었는데 아무래도 못 갈 것 같아서.
뭐?
뭐?
어째서?
여행을 갈 동안에 우리 아마리리스를 봐주기로 했던 사람이 사정이 생겼대. 근데 대신할 사람을 못 구했지 뭐야.
그랬구나.
아, 그럼 나는 어때? 내가 돌봐줄까?
뭐?
걱정하지 마. 네가 없는 동안 내가 아마리리스를 돌봐줄게.
그게 정말이야?
그야 두말하면 잔소리지. 왜냐면 난 이번 연휴 동안 아무 데도 놀러 갈 계획이 없거든.
아이.
지금 자랑하는 거냐, 마루코?
그러니까 아무 걱정 말고 나만 믿으라고.
이 은혜는 절대로 잊지 않을게. 정말 잘됐지, 아마리리스.
<laughs> 잘 부탁해, 아마리리스. <laughs> 아마리리스랑 산책하면 얼마나 즐거울까. TV에서 봤던 원반 던지기 같은 거라도 참 재밌을 거야.
네가 잘 돌볼 수 있겠어?
<laughs>
힘이 들 텐데.
아이, 걱정 붙들어 매세요. 저도 이제 3학년이니까 강아지를 돌보는 것 좀 문제 없다고요.
너 엄마한테 일부러 강아지를 잘 돌볼 수 있다는 걸 보여주려고 그런 거지? 거봐, 내 말이 맞을걸? 그런 다음에 강아지를 사달라고 조를 계획이잖아.
너 정말 그럴 생각이었어?
아니에요. 난 그냥 미호가 난처해하길래 도와주려고 한 것뿐이라고요. 어떻게든지 내 힘으로 아마리리스를 돌볼 테니까 두고 보세요, 엄마.
<laughs>
그러다 또 사달라고 조를 거면서.
아마리리스, 나 보고 싶다고 엉엉 울면 안 돼. 아마리리스.
잊지 마루코. 내일 저녁 때까지는 돌아올 테니까 그때까지 우리 아마리리스를 잘 부탁할게.
걱정 마.
아마리리스, 말 잘 듣고 집 잘 봐.
잘 다녀와. 내일 보자. 자, 아마리리스, 우리도 산책 갔다 오자. <laughs> 아유, 아마리리스. 아, 왜 그래, 아마리리스. 산책 가야지. 어서 가자. 아휴, 꿈쩍도 안 하잖아. 우와, 이게, 아유, 너 보기보다 힘도 고집도 세구나. 아, 그렇지. 아마리리스, 우리 공원에서 공놀이 할까? 아마리리스, 그쪽이 아니라니까. 아유, 그래, 알았어. 어? 여긴 나른의 집인데. 와, 이게 아마리리스, 왜 그러는 거야? 여기서 멈추면 어떡하니? 빨리 가자니까. 아, 어쩌면 혹시
My darling, 어서 나와 봐잉. 보고 싶다니까.
그랬구나. 늘 이 자리에서 나르를 훔쳐보고 있었던 게 틀림없어. 왜? 무슨 일이야, 아마리리스? 어? 아이, 아유, 그러면 안 돼, 아마리리스. 새끼 고양이니까 괴롭히면 못. 아유, 아이, 아이, 아마리리스, 안 된다니까. 아유, 너 보기보다 겁이 많구나, 아마리리스. 왜? 아마리리스, 갑자기 왜 그래? 설마 너 혹시 목말라서 그런 거야? 아유, 어떡하지? 아, 이 근처에서는 물 마실 수 있는 데가 없는데 가까운 공원에 가는 수밖에 없겠다. 아마리리스, 공원까지 갈 수 있겠니? 아유, 아마리리스!
아이, 힘을 내봐, 아마리리스.
조금만 더, 조금만 더 힘을 내, 아마리리스. 자, 아마리리스, 어서 물 마셔. 어때, 아마리리스? 맛있지? 아이고, 아이고, 아유, 아유, 아마리리스. 아유,
마루코, 너 아마리리스를 잘 돌보고 있는 거 맞는 거야?
걱정 마, 잘하고 있으니까.
어?
왜? 비잖아.
어째 점점 더 심해질 것 같다.
어? 그나저나 아마리리스는 괜찮을까? 무서워하면 어쩌지? 아이, 저 엄마, 아마리리스를 보러 갔다 오면 안 될까요?
뭐? 지금 간다고? 너무 늦었으니까 내일 가렴.
그렇지만...
개집이 있으니까 괜찮을 거야.
아마리리스...
그 다음 날.
아마리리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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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그래, 그래. 어젯밤에 많이 무서웠구나. 자, 자, 많이 먹으렴. 엄청 배고팠지? 아이,
안녕, 베이비. 그 강아지는 혹시...
<laughs> 미우가 키우는 아마리리스라고 해. 미우네 가족이 여행을 가서 내가 대신해서 산책시켜주고 있어. 아니, 아마리리스! 그리 가면 안 돼!
난 상관없으니까 들어와. 아마리리스랑 놀다가 가도 좋아.
아유, 그래도 될까? 아유, 아마리리스! 아마리리스, 목말랐지?
마루코!
어?
이거면 될까?
우와, 바로 이거야. 정말 고마워. <laughs> 얼마나 해보고 싶었는지 몰라. 자, 아마리리스, 준비는 됐겠지? 아유, 아유, 물면 어떡해, 아마리리스! 아유, 내가 던질 테니까 넌 받아서 가져오면 돼. 자, 간다. 어이, 어이. 우와! 아마리리스! 와!
세상의 모든 개가 원반을 잘하는 건 아니었다.
응? <laughs> 그래, 좋아. 조금 더 같이 있어줄게.
아마리리스! 나 많이 보고 싶었지, 그치?
저녁 때 나온다더니 벌써 와 있었구나.
마루코, 내가 없는 동안 아마리리스를 돌봐줘서 고마워. 너 아니었으면 어쩔 뻔했니?
응?
마루코! 없을까봐 걱정했는데 아직 미운에 있었구나.
어머나, 나루야!
응?
이 물병을 깜빡 잊고 우리 집 정원에 두고 갔지 뭐야?
아이, 그랬구나, 참.
다음부터는 잘 챙겨서 다녀. 자, 그럼 내일 보자. 모두 다 굿바이.
정말 고마워.
마루코, 나 없는 동안 나르랑 둘이서 무슨 짓을 한 거야?
아니, 그게.
설마 나 없는 틈을 노려서 둘이 데이트라도!
아니야. 난 그냥 아마리리스로, 그치, 아마리리스. 아마리리스 말 좀 해줘.
그것 봐! 나르랑 둘이서 뭐 했는지 말해!
마루코의 위기를 보고도 모른 척 딴청 피우는 아마리리스. 방금 전까지 죽고 못 살 것 같던 애정은 어디로 간 것일까?